가수 이찬원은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신나는 연주 스타일로 인기를 끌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그의 음악에는 그만의 특별한 색깔이 있었고 이로 인해 그는 항상 많은 팬들의 관심을 끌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위안을 주었으며 그의 성공은 그의 노력과 재능의 결정체였다. 그러나 그의 성공 스토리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떨어졌다. 어느 날 이찬원의 소속사 직원이 기자에게 그의 개인 일정을 팔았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 소식은 팬 커뮤니티에 충격적인 뉴스로 전해졌고 분노의 물결이 휩쓸었다. 이는 그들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가수의 개인정보가 무단으로 유출되었다는 사실에 대한 그들의 반응이었다. 비밀 소식통은 이찬원과 가까운 친구 사이인 호텔 신라의 이부진 회장이 이 사건을 알고 있다고 털어놓았다. 이부진 회장은 이 사건에 대해 매우 답답해했다. 그는 한 친구의 신상 공개뿐 아니라 이찬원의 명성과 사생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사건을 매우 부당하게 생각했다. 그는 소속사 측이 이찬원의 개인 일정 정보를 팔아넘긴 직원의 해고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그는 투자금을 회수하겠다고 밝혔다. 이 선언은 강력한 성명으로 이어져 이 사건에 대한 그의 노력을 보여주었다. 이 사건은 이찬원의 팬들을 매우 화나게 했다. 그들은 무엇보다도 그의 개인정보가 무단으로 유출된 사실에 대해 분노했다. 이 사건은 또한 이부진 회장과 특별한 관계를 부각시켰다. 동시에 연예인의 명성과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에 대한 소속사의 교훈이 도출되었다. 이찬원의 개인 스케줄 판매 소식이 알려진 후 팬 커뮤니티 전체가 한 목소리로 항의했다. 팬들은 그의 사생활을 침해하는 것은 윤리 위반일 뿐 아니라 대중 앞에서 보여준 이찬원의 작업 정신과 조형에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했다. 한편 이찬원은 이에 대해 불만과 답답함을 표현했다. 그는 개인정보 유출은 침해일 뿐만 아니라 자신과 가족에게도 많은 번거로움과 걱정을 끼친다고 말했다. 그는 자신의 개인정보가 무단으로 유출된 것에 대해 분노했으며 이로 인해 그의 가족과 자신이 겪어야 하는 스트레스에 대해 불만을 표현했다. 이찬원은 앞으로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소속사 측에서 분명하고 강력한 조치를 취해주길 바란다는 뜻을 밝혔다. 그의 이런 발언은 소속사의 반응을 기다리는 동안 연예계와 팬들 모두 이 같은 상황에 전개의 촉각을 곤두세우게 했다. 이 사건은 특히 소셜 네트워킹이 번창하는 상황에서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도덕성과 개인정보 보호의 문제를 부각시켰다.